승주간장의 홍보를 전면 중단합니다.
네?
이제부터 모든 홍보와 마케팅은 서재경 팀장이 출시할 가루간장 쪽으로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들 알고 진행하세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홍보를 중단하라뇨. 승주간장 매출이 가속화되고 있는데 중단하라는 게 말이 됩니까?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
제대로 된 기획안조차 내지 못한 서 팀장이 모처럼 개발한 상품, 남편 된 입장에서 밀어주고 싶은 심정은 알겠는데 이렇게 티나게 밀어주는 건 아니죠.
말 그따위로 할 거야?
혹시 또 누구 거 도용한 거 아니야? 당신이 구공일 훔친 것처럼.
말 조심해. 나홍주 너 한승리 말만 듣고 일어나 본데
아니, 내가 스스로 판단한 거야. 나도 당신이 태성간장을 도용했다고 확신하거든.
무슨 근거로 그러는 거야?
당신이 지금까지 보여준 행동이 다 근거지.
그렇게 확신한다면 밝혀봐. 너한텐 그걸 밝힐 힘이 없을 텐데.
그새 잊었나? 내가 누군지, 서동그룹 회장님의 유일한 적자가 누구인지. 앞으로 개인적인 감정으로 회사에 피해를 끼치는 행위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을 거야. 승주간장 홍보 계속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시죠, 부사장님.